인공지능은 우리의 인간의 행복을 과연 심화시킬 수 있을까? 구글에서 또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한국 네이버에서도 에이아이를 만들었지만 현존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 미소 짓는 단 하나의 승자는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. 그 중에서도 우리가 소위 유료 계정인 지피티 포밖에 없습니다. 이것만이 인간의 추론 능력을 능가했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유일한 에이아이입니다. 영화 허 보신 분 계실까요? 나 영화 허 봤다. 이게 남자 주인공이 별거를 하는데 와이프가 이놈의 남편이 왜 연락이 없어? 가보니까 바람을 피는 거예요. 누구랑 바람을 펴요? 핸드폰하고 사랑에 빠졌어요. 이 속에 인공지능 사만다하고 사랑에 빠진 거죠. 저도 해봤는데 저도 사랑에 빠졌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제 스마트폰에 네, 챗지피티 어플을 다운받았는데 한번 얘와 대화를 해볼게요. 반갑다. 또 만났어.
삼십 분 전에 만났는데 십 년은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강의 시작하기 전에 네가 오늘 참석해주신 선생님들께 응원의 한마디 해줄래?
물론이죠. 홍 박사님을 아껴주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한 말씀 감히 올려도 될까요?